한강 둔치를 앞마당처럼 쓰는 이곳은 부부와 자녀 한 명이 거주하는 오십 평형 아파트입니다. 오크 원목 마루와 페인트 질감의 도배지, 마이너스 몰딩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한 벽체, 무난하면서 따뜻한 느낌을 주는 벽과 바닥을 기본으로 잡고 그 위에 꼼꼼한 수납과 디테일한 아이디어를 하나씩 담아 보았습니다. 오늘은 스튜디오에서 인테리어 투어를 진행해 볼게요. 새로운 방식이라 약간 긴장도 되네요.
어, 이 집 고객님의 요청 사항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소장하고 있는 작품들이 많아서 그 작품들이 주인공이 되는 갤러리 같은 공간을 원하셨고요. 어, 물건들이 제자리를 찾아주는 커스텀 수납장 제작을 요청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혹할 아이디어일 것 같은데요. 거실 욕실을 자녀방 안으로 넣어서 구조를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이건 영상을 보셔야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대표님께서 한 공간씩 소개해 주세요.
먼저 거실부터 둘러볼게요. 한강이 바로 내다보이는 이 근사한 거실의 주인공은 그림 두 점입니다. 그림이 주인공이 되는 갤러리 같은 느낌을 내기 위해서 벽 전체의 걸레받이와 몰딩을 마이너스로 정리해 주었어요.
근데 요즘 마이너스 몰딩 많이 하는데 이게 공정이 더 까다로운 게 맞죠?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더니 <laughs> 흔히 마이너스 몰딩이라고 부르지만 이 미니멀한 작업을 위해서는 고도의 목공 기술이 플러스로 들어가야 합니다.
<laughs>
갤러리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조명이죠. 기존에 크고 정리되지 않은 조명을 좀 메꾸고 간접으로 조도를 맞춰서 깔끔한 천장 디자인을 설계했어요. 그림을 돋보이게 하는 조명의 배치도 잊지 않았습니다. 미리 액자의 사이즈와 그림을 걸 위치 등을 모두 고려해서 조명을 완벽하게 배치해 주었습니다. 소파는 고객이 쓰던 가구를 가져오기로 하셨어요. 촬영 당일에 거실이 비어있는 게 조금 <laughs> 아쉬워서 저희가 촬영용 제품을 대여해 봤는데요. 잭슨 카멜레온의 볼손이라는 소파입니다. 미니멀한데 포근한 느낌이 드는 게 이 집의 분위기와 잘 맞는 것 같네요. 소파 뒤쪽에 배치한 작품은 우창현 작가의 꽃핀 나무라는 작품이에요. 한강뷰를 더 가까이 즐기기 위해 발코니는 터주었고요. 거실 발코니 앞쪽 짜투리 공간에도 알뜰하게 수납 공간을 마련해 봤어요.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이런 수납장 하나로 집안 전체가 깔끔하게 바뀔 수 있습니다.
소파 맞은편에도 꽤 큰 그림이 있어요.
그림이 주인공이 되는 공간을 원하셨고요. 소파 맞은편에 놓인 하얀 그림은 김홍규 작가의 작품인데요. 돌 알갱이를 넣은 물감을 붓이 아니라 나이프를 사용해서 획을 그은 게 특징입니다. 내추럴을 강조한 오크 원목 마루와 우드 프레임 액자가 따뜻한 조화를 이루도록 매치했습니다.
에프알디자인은 주방 구조를 잘 짜는 거로 알려졌잖아요.
아, 그런가요? <laughs> 아, 이번 집은 주방 입구에 긴 내력벽이 좀 있어서 큰 구조 변경을 할 수 없는 조건이었어요. 좀 많이 아쉬웠어요. 오픈형 주방이 안 될 뿐더러 평소에 비해서 좀 넓지가 않아서 밝은 톤으로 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바닥은 화이트 톤 타일을 선택했고요. 주방 가구는 지문 방지 기능이 있는 페트 소재를 선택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잔잔하고 따뜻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세라믹 소재 역시 vein이 크지 않은 자연스러운 느낌의 화이트 톤을 선택했습니다. 한쪽 벽은 키 큰 장과 냉장고장을 일렬로 두고 길지는 않지만 아일랜드 공간을 좀 빼서 조리 공간을 확보해 봤습니다. 주방 입구 쪽은 동선 확보를 위해서 사각 대신 원형 테이블을 두었는데요. 테이블은 놀 제품이고 의자는 체르너 사이드 체어입니다.
주방에도 그림이 있네요. 누구 작품인가요?
<laughs> 작품 같죠? 어, 여기에 사실 비밀이 있는데요. 벽 전체를 목공 작업하면서 주방 벽면에 노출되어 있는 전구와 분전함을 벽에 매립시켜 주었어요. 그림을 좋아하시는 고객이라 저희가 제작한 액자로 분전함을 가려준 겁니다. 화이트 벽면, 화이트 주방 가구와 어울리게 화이트 톤으로 제작한 액자인데요. 어떠세요? 이건 역시 멋진 작품으로 느껴지지 않나요?
이 집 촬영 갔을 때 저는 하얀 후드가 눈길을 끌더라고요. 처음 봤어요.
인덕션을 아일랜드 쪽으로 옮기면서 이 제품들이 너무 튀지 않게 하려고 신경을 좀 썼어요. 고객도 천장에서 내려오는 후드가 너무 튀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하셨고요. 그래서 화이트 공간과 어울리는 화이트 인덕션과 화이트 후드를 선택했습니다. 스테인리스에 익숙하지만 이렇게 all white 제품은 흔하지 않을 거예요. 인덕션은 디트리쉬 제품이고 후드는 팔맥 제품입니다.
집의 첫인상이라고 현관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현관 인테리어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손님이 왔을 때는 집의 첫인상이지만 사는 사람들도 현관문을 열었을 때 좀 깔끔하고 예쁘고 어, 그러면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신발장은 현관에서 복도까지 일렬로 쭉 연결되어 있는 구조였어요. 기존 구조를 유지하되 지루함과 답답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몇 가지 디자인 요소를 좀 넣었는데요. 하부 일부를 띄워주었고요. 복도 쪽 신발장에는 오픈 코너를 마련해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간접 조명을 설치하고 세라믹 소재를 덧대서 화병이나 작은 오브제 등을 올려놓는 공간으로는 제격입니다. 신발장의 일부는 거실에서 바라보는 곳이니까 수납장으로 꽉 채우는 것보단 이렇게 디자인적인 틈이 중요할 거라고 생각했고요. 결과는 예상대로 적중했습니다. 손잡이는 흑니켈 소재를 세로로 길게 설치해 주었는데요. 오픈 선반의 양쪽으로 놓인 손잡이가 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지 않나요? 양쪽으로 손잡이가 디자인처럼 오도록 하기 위해서 수납장의 여는 방향을 달리했고요. 수납장의 폭도 면밀하게 계산을 했습니다. 겉만 이런 건 아닙니다. 고객님이 워낙 꼼꼼하신 성격이라 수납할 물건에 맞춰서 내부 역시 모두 커스텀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오늘은 거실, 주방, 현관 등 가족들이 함께 쓰는 공간 위주로 소개해드렸는데요.
저희 이 편 개인 공간 아직 남은 거죠?
아, 네. 이 편에서는 부부침실과 자녀방 그리고 욕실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한 주만 기다려주세요. 저는 최선희였습니다.